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한나입니다. 연속 연휴 기간으로 급찐급빠 전신 운동으로 같이 해봐요.
3, 2, 1.
두 다리 골반 넓이, 양손 어깨 높이로 뻗어서 깊게 앉아주세요. 양손 바닥 한 다리 한 다리 뒤로 콕콕 플랭크 자세로 완성. 두 배속이니 동작을 하실 때는 천천히 동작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가져간 다리부터 손 앞까지 가져와서 어깨는 바닥을 밀어내어 코어를 단단하게. 다리를 가져올 때 복부의 힘으로 꼭 가져오세요.
3, 2, 1.
두 번째 동작은 복부 운동입니다. 매트에 누워 양손 앞으로 나란히, 두 다리는 구부정하게 유지. 호흡을 뱉으며 상체 up, 마시면서 상하체가 멀어지고 내쉬면서 복부 중심으로 가져오세요. 허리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게 주의. 천천히 동작을 해주실 거예요. 멀어졌다가 내쉬는 호흡에 up. Slow, 천천히. 다음 동작은 백 런지입니다.
3, 2, 1.
마지막 동작은 백 런지. 코어에 힘 잡아놓고 한 다리 뒤로 콕 찍어 내려가 주세요. 앞쪽 무릎은 밸런스 잡아주시고 골반 균형 맞춰주세요. 중심 잡으며 뒤로 간 다리 명치까지 끌어올리기. 고관절 신전 굴곡 동시에 해주는 운동입니다. 정면에서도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밸런스 중요. 중심 잡기 힘드신 분들은 앞에 의자를 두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반대도 동일하게 15개씩 한 세트. 코어 중심으로 움직여 주실게요. 땀이 폭발하고 있어요. 세 세트를 꼭 다 같이 하셔서 살을 쭉쭉 뺄 수 있도록 해주세요. 다음에도 또 만나요.